쌀 문제에 대해서는 변함없이 고심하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우선 당장에 목표, 목표 가격 빨리 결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 국회에서 또 정부 간에 서로 이견이 좀 있어서 아직까지 관련 법을 개정을 못하고 있습니다. 법이 개정이 안 되면 시월 말 정도까지 안 되게 되면 결국은 현행 법에 의해서 목표 가격을 국회에 제출하고 국회에서 어, 그 기준에 따라서 이 여야 간 협의를 통해 가지고 목표 가격 결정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정부가 해야 될 공을 국회로 넘겨주는 그런 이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. 저희들로서는 아주 민감하게 생각하고 또 고민스럽게 생각하는 지점입니다만은 어쨌든 어, 저는 이제 이 여당과 협의를 하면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물가 상승률 이 대통령 공약이기 때문에 공약은 준수가 되고 수호가 돼야 된다. 이렇게 의지, 의지를, 의사를 밝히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이, 저, 이 국회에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든 아니면 정부안이 이 결정이 돼서 국회로 넘어가든 간에 그 바탕은 십구만 사천 원이라는 저 대통령 공약 수준을 지키는 방향에서 꼭 할 수 있도록 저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. 이런 분명한 다짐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십구만 사천 원을 보는 관점이 또 상당히 차이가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우리 농민들이 보고 있는 관점, 또 어, 물가 안정이나 또 쌀 산업의 경쟁력 뭐 이런 측면에서 보는 관점, 경제적인 관점과 농업적 관점이 현재 다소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은 저는 잘 알고 있고요. 두 가지 관점을 어떻게 조화롭게 그러면서 전 국민들로부터 어, 이 동조와 공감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 마지막 순간까지 치열하게 고민하겠다. 그런 말씀도 함께 여러분께 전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우리 전문직 기자들이기 때문에 비교적 현안 전반에 대해서 상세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동안 뭐 짧은 기간입니다만은 제가 오랫동안 저 농촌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입장에서 또 농해수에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뭐 그간에 이어지는 현안은 비교적 잘 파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런 측면에서 마지막까지 우리 농민들의 편에서 어, 이 농민들의 어떤 이익을 지키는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오고 있다는 말씀도 같이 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나 농림부의 그 업무의 이 그 방향은 이 농촌 경제의 유지와 또 국민 전체적인 그 이 식탁 물가 뭐 이런 측면을 같이 함께 예, 서로 조화롭게 이끌어 가야 되는 그런 책임감은 틀림없이 가지고 있다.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저 예, 장관님께서는.